안녕하세요 여러분, 속성캐드 정쌤입니다. 오늘은 원의 중심선을 만들어내는 꿀팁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원의 중심선을 작업하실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작업하시나요? 예를 들어 파이 십짜리 원이 있을 경우 두 개의 선을 만들고 트림 후 offset을 한 다음에 연장으로 일정한 간격만큼 나오게 한 후 중심선으로 변경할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보시는 것과 같이 자동으로 센터를 만든 다음에 일정한 간격으로 offset 후 연장을 하고 중심선으로 변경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도와주는 명령어가 dimcenter라는 명령어이고 단축키는 디씨이입니다. 알파벳 디씨이를 누른 상태에서 엔터를 친 후 command 창을 보시게 되면 원을 클릭하라고 뜹니다. 그래서 원을 클릭하면 보시는 것과 같이 자동으로 두 개의 선이 나타나고 이 선을 offset 후 연장을 하고 중심선으로 바꿔주신다면 참 간단하게 원의 중심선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과 같이 디씨이를 누르고 엔터를 치면 command 창에 중심과 교차하지 않음이라고 뜨면서 DIMCENTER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안 되는 이유는요, 치수 설정에 수정으로 들어가서 기호 및 화살표에 중심 표식을 확인해 주십시오. 그러면 아마 중심 표식이 없으므로 클릭되어 있으실 것입니다. 이것을 표식으로 변경해 준 후에 중심점에서의 거리를 입력해 주시고 확인을 누른 상태에서 닫기를 누르시면 보시는 것과 같이 사용이 가능해집니다. 중심점의 거리란 말 그대로 보시는 것과 같이 중심점에서 끝점까지의 거리를 말합니다. 여기서 실무 팁을 알려드리자면 저는 중심 표시를 할 때 offset 후에 연장하고 나서 사용하기도 하지만 주로 길이 조정이라는 lengthen을 사용하며 단축키는 LEN입니다. 알파벳 L E N을 누르고 엔터를 치면 command 창에 서브 명령어가 보이실 겁니다. 그럼 여기서 증분만을 사용할 건데 알파벳 디이를 누르고 엔터를 치시면 길이를 지정하라고 뜹니다. 그래서 길이를 원하는 중심 표시 거리만큼 입력 후에 늘어날 방향으로 선을 클릭하면 보시는 것 같이 늘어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실무 팁을 참고하셔서 실습에 적용 후 사용해 보시면 보다 신속한 도면 작업이 가능해지실 것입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두 개의 명령을 자주 사용하기 때문에 도구 막대에 도구에 들어가서 창이 뜨면 사용자와의 프로그램 매개수 편집에 들어가 여기서 디씨이라는 DIMCENTER를 오오로 변경하고 LEN이라는 lengthen을 육으로 변경한 후에 저장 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원의 중심선을 만드는 꿀팁에 대해서 배우셨습니다. 그리고 실무 팁으로 길이 조정이라는 lengthen이라는 명령어도 알려드리니까 참고하셔서 작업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lengthen은 중심 표시를 사용할 때 쓴다라고 개념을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캐드는 충분한 반복 숙달이 꼭 필요합니다. 속성 캐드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